아, 그러면 3선승이네.
5판 3선승.
이거네. 3번 이기면 되는 거네. 3번 50개요.
아니면 다 그냥 5연 40판 할까 그냥?
아니야, 이거예요. 시작. Let's go.
뭐야?
그치. 승리자는 나다. 나지. 이럴 때도 있어야죠. 원래 중간 업체가 제일 많이 먹는 거예요. 무릎이랑 수세님 연결했을 때도 내가 다 먹었지. 아니야, 수세님이 인지도가 너무 약해가지고 유튜브.
아, 진짜 미치겠네.
아, 또 약하네. 또 약파라.
태그했어. 왜 또 점프가 돼?
또 약파시네. 형, 이거 다리를 좀 펴.
뭐야?
아니, 다리를 이렇게 해야지. 그래, 그렇게 해야지.
아, 왜 이렇게 잘해?
그래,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하니까 당연히 이게 점프가 나가지.
어, 뭐야? 태그인데?
오, 되나? 어, 됐다.
아,
역시 이런 거 잘해. 나이스. 어, 들어갔다. 아, 옛날 패턴. 백점프 한다. 오, 아직 살아있네요.
아직 안 죽었어. 이런.
결국 BJ님 날로 드시네. 꺼져, 이 개새끼야. <laughs> 어! 보내버렸습니다. 장땡 너무 시끄러운 것. 삐지니까 풀어줘야지. 와, 자기는 앉았어.
집중력 살아났는데.
오, 보내버렸어. 어, 뭐야? 형 짬발, 아래 왼발만 해도 이겼는데?
아래 왼발하면 안 죽어.
왜요?
그냥 한 번만 맞으면 안 죽어.
어? 죽지 않았을까, 에너지가?
죽었는데?
아니면 아래 왼발, 그냥 오른발만 해도 됐잖아. 바닥으로 들어가면 죽었고. 뭔데?
<laughs> 3종 세트 왼짠 오른짠.
<laughs> 3중 세트. 와! 와! 지렸다. 와, 갑자기 존나 잘해. 와, 또 점프했어.
아, 자꾸 점프 뛰어.
어, 형, 벽에서 나가야 돼.
왔다. 아이고, 이거 경직. 오. 아, 이 형 젊을 때 저거 양손 보고 때렸는데. 세월이 속상하다.
아니, 저건 방금 일부러 안 쓴 거야. 축 틀리면 2타 안 맞아.
왜요?
맞아.
아. 축 봤지, 히트하는 거 봤지. 히트 확인.
<laughs> 히트다, 히트!
아레나님 설정 감사합니다. 유튜브다.
형, 5판 3, 5, 5연승이야. 이거 5판, 뭐라 그러냐?
사요나.
5번 이기는 거 뭐라 그러냐?
뭐야 이거?
5선승.
누구야 이거? 뭐야? 누구예요? 나루토야?
나루토 따라한 거네.
지린다. <laughs> 뭐야 이게?
<laughs> 현실은 저거라는 거야. 저런 거겠지. 현실은 저런다는 거겠지.
엄마는 아들이 해도 다 이해할 수 있어.
아, 이분도 트위치 하시는 분인가 보다. 누구야?
사랑해.
킹도붐 왔다?
온푸뽕!
이게 뭐야? 이 누구예요?
손은 어떻게다가 다쳐가지고, 요리에 잘못돼가지고.
탈모 닌자 김도?
야!
<laughs> 뭐야 저게? <laughs> 김치도? 누구지? <laughs> 뭐야 저게? 저 누구예요? 두 달 만에 구독자 500명을 돌파한 지금 갓한 스트리퍼. 그래요?
아, 뭐해, 다.
오, 야, 엄청나다. 두 달 만에 500명? 쩌네? 그러기 쉽지 않은데.
야, 왜 넣었다고 저거를?
개인기운이. <laughs> 아레나님 아무튼 감사합니다. 탈모 닌자. 근데 너는 탈모는 아니잖아, 그치?
M자 탈모였어요.
였어?
네.
지금은?
지금은 아니에요.
그래? 그게 그런 게 있어? 갑자기 바뀔 수가 있어? 신기하네. 지금 5판 3승 하고 있습니다.
아, 3선승이에요?
아이씨.
5선승이 아니라?
5판 3. 5판 3 한대. 싸대기. 서로 싸대기 때리는 여자끼리 존나 무섭네. 오, 못 도망가. 아, 픽살. 와, 끝났다. 아니네. 벽이 아니었네. 와, 데미지 다는 것 봐. 와.
아.
와, 데미지 다는 것 보소? 아, 탈모 고양이도 있어요?
뭐, 그러면 헤이아치야?
아, 이거 내가 방송 많이, 어?
내 방송, 어? 방송, 어?
방송 많이 봐, 어?
<laughs>
방송 많이, 아, 어, 이씨. 아이, 진짜 왜 그래.
왜 그래? 아침 드라마 싸대기래. 안 들어갔지.
뜬뜬뜬. 오우. 사디, 오. 아, 맞았다. 아, 나왔어. 이제 1대1 되나요? 오! 2, 1, 빵. 흡야. 죽었다. 잘 때리면? 아, 살짝.
저거 진짜 안 좋았겠다.
저거 밟았으면 존나 멋있었을 텐데. 경직?
왜 자꾸.
경직, 경직. 경직.
아니, 나 그냥 뒤로 하고 있었는데.
아니야, 이거 경직이었어.
미치겠네, 진짜.
어쩔 수 없어.
그런 경우 많지 않냐? 레버를 살살 잡아야 되나?
이거 경직, 경직. 아니지. 움직이다가 딱 경직된 거죠.
어, 맞아, 형이다.
응?
<laughs> 나 때릴 때.
레버를 살살 잡아야 되나?
<laughs> 나 때릴 때.
아, 그렇네. 너 때릴 때 완호형이네.
아닌데, 지금 뭔가 잘못됐는데.
어?
아니.
뜨드. 뜨드.
뜨르르르. 내 맵. 내가 좋아하는 맵.
이거 좋아해요? 왜?
저 음악 좋아가지고.
아, 이게 뭐 거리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음악 좋아서?
음악.
어, 나도 음악 듣고 하는데, 내 꼴을.
그래?
그래서 tekken 철권 세븐에서는 맨날 거기 이번에 새로 생긴 히야치 거기.
아, 나는 그 테크 할 때 제일 좋았던 게 그거였는데. 그 테크 하면 우리 막 경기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맵 소리가 존나 크게 들리잖아. 안 그랬어요?
몰라?
나는 그게 너무 좋았어. 그래서 나 그
맵 고르지 말래. <laughs>
분수맵이 존나 좋았는데.
아, 저도 분수에 좋아했어.
나 분수맵 좋아했어. 그래서 그 분수맵에서 게임하면은 뚝딱딱딱딱딱 막 이런 게 그 소리가 너무 좋았어. 그 막 소리가 막 흘러나오거든요. 거기 게임장에 막 울려 퍼져. 레드스타요? 레드스타는 뭐 걔네 집에 가면 되지. 걔 당진 살아가지고 가야 돼요.
아, 확인했는데.
가끔 오는데, 아, 그 이때 기상 어퍼 들어간다는 거죠? 아, 싸대기 때리는 광고가 뭐야? 싸대기 때리는 광고? 분수맵 좋아하는 사람 많아요. 저는 그 맵이 승률이 좋아서 많이 했어요.
아, 이거 봐라.
싸대기. 팅! 빠바, 빠바바. 뭔가 또 갑자기 못해진 것 같은데? 오, 존나 빨리 써. 야슈툴라님! 3,000 감사합니다. 아, 이거 뭐야? 이거 그 맵인데? <laughs> 형 노래 틀어줬어. 아, 이거 우리가 좋아하는 거구나.
네, 제가 좋아하는.
맞네. 이 맵 맞아요. 맞지? 이 맵. 이 노래 맞아요. 야슈툴라님 감사합니다.
띠띵띵띵띵띵띵. 맞아, 이 노래였어. 이 노래 딱 그 테크에서 하면은 이 노래가 엄청 크게 들려요. 그러면은 사람들 함성 소리랑 막 이런 거 들리면 아, 기분 좋지. 아, 너 이 맵에서 무릎이 이기지 않았냐?
예. 밝기 두 번이요.
그렇지. 아, 레저레션이 그때 거의 지고 있던 거 이기지 않았어? 그치?
아, 2대 0.
무릎이한테 거의 질 뻔한 거 이기지 않았나? 와, 아, 이거 들어갔으면 존나 멋있었어. 맞아, 이 노래 맞아요. 아, 세븐 노래가 진짜, 아, 식스 노래가 진짜 좋은데. 야슈란 감사합니다. 근데 저거랑 양백마리 노래랑 진짜 좋지.
저 다음이 좋은데, 노래.
아, 저거?
<laughs> 저 끝 다음에 좋은데.
<laughs> 60초까지밖에 안 되더라. tekken 7 or TTT more 1?
아이, 안 되는데.
No, 7. 7이 짱짱맨이지. 와, 잘했다. 나 같으면 휙 날라왔을 텐데. 아, 잘하는데? <laughs>
재밌어요? 프로게임 할래요?
자네 철권할 생각 없는가? <laughs>
싫어요. 저 법할 거예요.
버파?
버저 바이더.
형 버파 잘해요?
이 할지도 몰라.
드립이죠? 나중에 요거 내가 저거 설치했거든요. 저거 설치한 다음에 이제 요거 놓고 뒤로 하려고.
너 지금 내 걸로 털고 있니?
어?
씨방생아?
내가 쓴 거 아닌데요?
아, 내가 털.
감사합니다.
이제
이거 뭐야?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는데?
아 고양이 뭐야, 아 귀엽다 막 이러면서 이제 아 고양이 귀여워 이러면 내가 이제 아,
아까 꺼놔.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하면서 이제 천천히 올라오는 거야.
아, <laughs> 고양이. 얼굴이 고양이야. <laughs> 와, 대박이다. 쩐다. 어?
근데 왜 고양이를 한 거야?
아, 여기다 고양이 그려놨어.
왜 고양이를 한 거야? 그니까 왜 그린 거야?
탈모 고양이래.
아, 이상도 저런 거 해라.
제목이.
내가 왜 해?
왜 해?
요.
요!
<laughs> 진짜.
너는 내가 한 일주일 정도 뒤에 손 이제 이거 꼬맨 거 풀면은 손 이제 힘줄에 무리가 없으면은 그땐 진짜
예. 잠수 탈게요, 그러면 그때. 그때 잠수 탄다고요. 잠수 탄다고 그러니까.
끌어올릴 거야. 잠수 타도.
빠른 태세 전환. <laughs> 저분이 아까 그 아레나님 말씀하신 분 같은데? 두 달 만에 500분 찍었다는? 500분 찍기 어려운데. 자, 확실히 방송은 좀 자극적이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둔둔둔둔둔. 오오오. 안 돼. 아, 따랑 눌렀어.
아니, 누르질 못했어.
아, 유튜브에 찍찍님 그렇게 격한 표현하면 안 돼.
띠띠띠. 어떻게 하다 얘기가 들어갈 수도 있는 거라서요. 격한 표현은 하면 안 됩니다. 신정환 맵. 아이고. 철권은 자극적으로 하기 힘들죠. 그러니까 그런 거 말고 다른 걸로 뭐 재미를 하던가. 그렇게. 오, 확정이었나? 저 확정이에요? 와, 씨. 와, 개념 없네.
호프님! 아니, 호프님이란다. 수세님 자꾸 이지 걸면 안 돼. 그냥 한 번씩은 어퍼 깔어.
와, 개념 없네. 저기서 저걸 왜 써요?
이지 걸잖아.
그렇긴 해.
그렇게.
나를 쳐드시려고요 지금.
<laughs> 둔둔둔둔. 와우. 둘. 야슈틀라인 1,000원 감사합니다.
자극적으로 하는 법, 여친한테 두드려 맞으면서 하면 돼.
아, 안 돼요. 없습니다. <laughs> 온프님 라스 좀 가르쳐달래. 야슈틀라인 1,000원 감사합니다. 야, 근데 루아이 세븐 존나 높지 않냐?
그렇죠?
라스 계급 존나 높지 않아?
그지?
푸진?
네. <laughs>
뭘 가르쳐달라 그래. 완호 형 계급 뭐야? 라스? 세븐?
뭐 빨간 단이겠지.
<laughs> 뭐
아니 빨간 단도 잘하는 거예요.
빨, 주, 노, 초, 파. 한 5개 차이 나네. <laughs> 계산법이야. 빨, 주, 노, 초, 파란 보러 가는.
아니 라스 빨간 단도 지금 잘하는 거여가지고.
그래? 라스를 이기 어렵나?
네, 어려요.
그렇게 구려? 모르겠다.
지금 이거 보면은 신세계지.
개사기지. 뭐야. 와, 정축 돌렸어.
어.
미쳤네. 와. 와.
아니, 원래 저거 하고 자볼라 했어.
와. 정축 돌렸어. 방금. 와, 씨, 개소름 돋는데? 뭐야, 벌써 끝났어요?
아니야, 3판 2선승. 아, 5판 5선승. 5선승!
5판 3승이야?
5선승, 5선승.
오늘
5선승? 그래, 5선승. 5선승이 5선승.
수쌤님 별풍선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안 써도 돼, 아직.
50개 선물 감사따봉 thank you.
그럼 미리 싸, 그러면.
<laughs> 5판 3승이래요.
<laughs> 미리 소리.
아, 뭐야, 그러면.
아나?
그러니까 지금 3대 0인 거야. 내가 두 번 이기면 끝나는 거야.
그래. 알겠어요. 잘못 보냈다. 괜찮아요. 어차피 죽거든.
잘못 보낸, 아니, 아까 안 쌌다며. 아니, 충전 안 했다며. 충전을 안 한다며.
아니요, 금방 해요. 항상 돼 있어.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아직도 구석기 시대 살고 계시나.
아니, 그거 말고 전에도 그랬어. 아유, 충전 안 해 이러는데 갑자기 무릎한테 지자마자 이거 화면 딱 넘어가잖아. 대기만 딱 하자마자 100개. <laughs>
109 아니야, 109. 멍멍! 멍멍! 레지스타, 그때.
아니지, 걔 19개지. 감사 따로 듣기. <laughs> 레스터 존나 웃겼는데.
아, 안녕하세요, 리얼잭님. 하이염. 오직 수쌤. 왜 자꾸 이 맵만 나와? 와, 저걸 볼트로 노렸어? 와, 이거 기다렸다 때려가지고.
이게 게임이냐?
와, 진짜 잘하긴 잘한다. 아까 이렇게 했어야지, 아빠킹님한테. 와, 씨, 존나 잘하네.
이게 게임이냐고! 아, 나 이씨. 야라고 할 수
언니, practice!
와, 얘, 이거 존나 잘했어. 와, 미쳤다. 야, 방금 지렸다. 와, 존나 완벽했어.
시나리오 철권. 이게 시나리오 오지게 짰다, 진짜.
와, 진짜, 아, 진짜. 진짜, 야, 씨, 이거.
원고료 한 2억 받아야 돼, 이거 진짜, 씨.
<laughs> 와, 진짜. 와, 진짜 지렸다. 이거 뭐 형이 하자는 대로 다 했어, 그냥. 이거 함짜서 한 거 아닙니까? 나법쳐, 수세님. 와, 이 쫄았어, 쫄았어. 뭐, 레미지 못하네. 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때 아빠킹님이랑 했어야 되는데. 아, 존나 잘하네. 형 방금 아까 그 동그라미 하나만 내가 편집 딱 해서 <laughs> 올려줄게. 온프버그 78번째. 와, 존나 잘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저거 하나 따야 되겠다. 지는 건, 아, 근데, 아, 10대 9로 어떻게 올려. 미안해서.
올려, 뭐 어때?
아, 올릴 거예요. 하는 말이지. <laughs>
아,
아, 근데 아까 진짜 그 판 진짜, 진짜 지렸다. 아. 어차피 올릴 거야. 블레이즈. 약자에겐 약하시고. <laughs> 강자에게 약하고, 약자에게 강하고. 그러게. 아빠킹님 거 먼저 딱 올리고, 그 다음에, 온프 형 거 이제 딱.
아빠킹 빼고 다 덤벼. <laughs>
다 이겼나? 아니네. 하이님한테 졌네.
아, 맞네.
다 줬어. 걔한테, 그분한테도 줬잖아.
비닐하우스?
어.
<laughs> 비닐하우스.
비닐하우스인지, 씨.
<laughs> 왜 저거 이거 맞는 거? 뭐 하길래 맞는 거야?
움직여가지고.
죽진 않겠지. 와, 저걸 또 때려 죽이려고 그러네. 아, 태그를 너무 잘 바꿔. 난 저렇게 안 되던데. 어어어. 끝났다. 에? 형, 이거 후딜 주는 이유가 뭐야?
멋있으라고.
그래야지 딱 타이밍이 맞아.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바닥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아,
멋있으라고.
간지용.
완우 형이랑 제가 대회를 안 나가요. 왠지 아십니까, 여러분?
대회에서 이렇게 하거든.
아, 존나 멋있는 것만 하려 그래. 그래서 내가 대회 때, 내 거 대회 끝난 다음에 이 형 대회가 있었어. 그래가지고 봤는데, 저 형이랑 안 나가야 되겠구만. <laughs> 실수하다가, 혼자 실수하지? 이렇게 막, 대회 때 하잖아요. 멋있는 거 하다가 다 이겼는데 실수를 해. 멘탈 나가. 그걸 또 복구도 안 돼. 망해, 망해.
아니야, 나는 4강부터는 잘해. 4강부터는 진짜 다 잘했어.
그 말은 나도 하겠다, 형.
아니, 근데 진짜 다 잘했어.
어?
4강부터는.
몇 번 있는데, 그게.
4강부터는 내가 거의
시즌 몇 개인데, 그게.
하나.
세 번인가 그랬잖아.
어? 그래서 우승 한 번밖에 못 했잖아.
네.
아, 그래도 4강까지는 내가 다 올라가서 막 5,
그러니까 한 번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4강부터 못 한다며.
6선승 중에 4강부터 잘한다고.
이젠 아재님 별풍선
그러니까
그럼 우승을
6선승
1000개 선물
했어야지.
중에
이젠 아재님 하나 감사합니다.
막 내가 5연승하고 막 그랬어.
아, 그래요? 근데 왜, 그땐 잘했어.
뭐야? 왜 맞아?
아, 그래.
어떻게 나가냐?
그냥 욕해요, 그냥.
그렇다고 합시다. 그래.
그래, 인정해줘.
아. 여러분, 온프형 잘하는 걸로.
누가 공포형 욕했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나와.
나와.
옥상으로 따라와.
여기 옥상이다.
아, 옥상. <laughs>
<laughs> 이젠 아재님 안녕하세요. 옥상으로 따라와. 그거 하고 싶다. 그 뭐지? 말죽거리처럼 의자 던지면서 옥상으로 따라와. 니나는 파킨스병 걸린 것 같아.
아, 빨리 끝나겠다.
파킨스병이 뭐지? 검색해봐야 돼. 파킨스병이 뭐예요? 파킨스병이 무엇인가? 뇌의 혹질에 분비되어 있는 도파민의 신경세포가 점차 소실되어 발생하며 안정, 떨림, 경직, 운동 완만.
아, 진짜 느리다, 진짜.
되게 뭔가 안 좋은 건가 보다. 무서운 병인 것 같다.
우와, 도로 그래도 돼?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안녕하세요. 닌자 어쌔신, 뭐지? 어쌔신 크레딘가? 그 영화 별로 재미없더라고요. 여러분, 그 디즈니 영화 중에 모아나라고 아세요? 이거 공창각한 것 같은데? 와, 공창각 같은데 실수를.
어.
어쌔신 크레디, 아, 난 좀 재미없어 그거. 모아나 아십니까? 모아나 그 애니 생각보다 재밌어요. 별 기대 안 하고 봤었는데 재밌더라고.
그래서 어떤 년이랑 봤어요?
아, 진짜 한 번도 못하네.
아니야. 그렇지 않아. 혼자 봤어.
느려, 느려.
여기서 봤어.
빨리 못하겠어. 아.
집에서 봤어, 씨발.
애도.
<laughs> 애도.
끝났다.
<laughs> 뭐 하나. 아, 재밌어요.
아, 끝났다.
생각보다 재밌어요.
아, 솔직히 빨리 못 쓰겠어.
호프님 여쭤볼 게 있어요? 네? 어떤 거요?
우와, 씨. 보고 한 거야?
리얼잭님 뭐요? 아, 한번 보세요. 아, 나 스릴러 영화 같은 거 하나 뭐 보고 싶은데 재밌는 게 없네.
끝내자.
아니요, 로건 안 봤어요. 오, 끝났다.
아, 오프버그.
와, 미쳤다.
아,
삑사리가 났지만, 와.
끝낼 땐 끝내줘야지. 승부를 걸 때는.
야, 저거 각도 나와서 하는 거죠.
응.
멋있어.
온프버그.
반할 것 같아.
수고했습니다.
끝난 거야?
네.
5대 0이야?
5대1.
아, 5대 1이야?
형이 아까 10대1로 진 것처럼 5대1.
강제 온프 체험했네.
아, 이제 좀 웃는다, 이제.
온프 체험했네.
어, 나갔어. 속상한가 봐.
<laughs> 수세님! 수고하셨어요.
<laughs>